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4년 양력 9월 29일 날 아침에 이것을 하면 대박이 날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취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취기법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특정 날짜에 특정 방위로 이동만 한다 하더라도 복이 들어오는 그런 개운법입니다. 그래서 이 취기법을 잘 기록해 두셨다가 많은 분들의 가정에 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고, 제가 그리고 계속 미신의왕국 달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벽걸이 달력은 품절이 되었고 탁상 달력만 판매가 되고 있는데, 취기법이요, 내년에는 대박나는 달이 무려 3번이나 있습니다. 3번이나 있기 때문에 이 날짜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꼭 기록해 두셨다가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양력 10월 다음 달은요, 취기법 도착 시기가 묘시입니다. 묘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벽 5시 반부터 7시 반 사이이기 때문에 쉽게 도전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끌리신다면 이번 달에 꼭 취기법을 실천하셔서 많은 가정에 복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이 취기법이요, 그냥 만만하게 보는 분도 계시는데 집안에 풍수 개운템을 두시거나 어떠한 개운법을 실천하기보다도 그냥 그 어떤 개운법보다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 미양님, 저는 취기법을 정말 열심히 실천했는데 잘 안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에 운이 정말 안 좋은 대운이 있으시면 취기법의 효과가 좀 덜할 것이고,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린 방위가요, 예를 들어서 본명살이니 본명적살이니 혹은 극을 받는 그런 위치면 또 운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것까지 다 설명드리면 정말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매달마다 정말 중요한 달에는 본명성 다 말씀드리겠지만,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은 시기에는 그냥 계속 가보세요. 여행 가다 생각하시고 이 좋은 기운을 계속 쌓다 보면요, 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취기법을 그냥 하는데 당장 효과 없다 하더라도 하는 것만 하더라도 좋은 업이 쌓인 거기 때문에 시간이 되는 분들은 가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2024년 9월 29일 취기법이 나옵니다. 보시면 가장 좋은 방향은요, 남쪽이라 그래서 대도시 말고 중소도시에 가족과 같이 가면 좋다라고 적혀 있잖아요. 대도시란 것이 말 그대로 서울 중심부라든지 그런 것을 의미하지, 경기도 끝이라든지 그런 쪽도 다 소도시, 중소도시로 포함됩니다. 차선책은 북쪽 호수공원이나 수목원 그런 근처로 나들이 가는 게 좋다 할 수 있고, 도착 시간은 4시입니다. 도착 시간이 중요한데요. 어디서 출발하든 상관없습니다. 해외를 가시든 어디가 상관없는데 도착 시간을 9시 반부터 11시 반 사이에 2시간 안에 다 도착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4시에 도착을 하셔야 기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때 가셔서 돈도 좀 쓰시고 사 먹고 싶은 거 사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9월 29일은요, 일요일이기 때문에 못 가신 분들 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신 분들은 꼭 가보시고, 대항법은 딱 겹기 때문에 이동을 하셔서 복을 많이 받아보시길 바라고, 나의 집을 기준으로 이동하실 때 적어도 30km에서 40km 이상을 이동해야 좋고, 한 번씩 이런 분도 계십니다. 미양님, 저는 남쪽으로 10km 가도 바다입니다. 북쪽으로 조금만 가도 예를 들면 다른 나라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한 분도 계시는데요. 그러면 그 방위로는 안 가시면 됩니다. 최소 20, 30km 가야 되기 때문에 방위가 되는 곳으로 가고 그렇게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취기하셔서 복 많이 받아보시길 바라고.
여러분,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매 달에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두 번째는요, 여기 달력에 보시면 색칠된 날짜가 나오는데 이것은 길일입니다. 길일은 손 없는 날보다 보다 높은 차원의 그런 좋은 날인데, 병원에 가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그런 것에 더없이 좋고, 표시는 색깔이 칠해져 있고, 또 아래에 보시면요, 길일이 무엇인지 흉일이 무엇인지 설명했기 때문에 이번 달력은 정말 쉽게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한 옷 버리는 날짜, 뭐 가구 버리는 날짜, 흉일도 나와 있고, 커트하는 날짜와 그리고 펌하는 이런 날짜들이 다 구분되어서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2025년 달력부터는 이 음력이 표기가 되었고, 그와 마찬가지로 간지 달력이라 그래서 보시면 동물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취기법이 들어가는데, 1년 기준으로 정말 좋은 달이 보통 한 번이나 많아도 두 번인데 2025년은 이 취기법을 하기에 정말 좋은 달이 무려 세 번이나 있습니다. 풍수 그림만 있는 것만 해도 좋은데 이 많은 택일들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건재 12신 장법이라든지 황흑도 일시법이라든지 일림만배일이라든지 혹은 흉일은 복단일이라든지 불멸일, 공망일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섞어서 일진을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 들고요. 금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